네, 안녕하세요. 사비자연농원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벌써 제가 구독자 1000명 목표를 달성을 했는데요. 모두 여러분들의 응원, 관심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인사를 드릴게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는 사비자연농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잠시만요. 예, 이렇게 제가 일주일 전쯤에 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좀 약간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담다 보니까 좀 약간 못난이들이 좀 채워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성장하면서 얘네들이 밥이 차고 하면 또 한매력 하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비자연농원에서는 매월 달수와 일수를 맞추어서 나눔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사비나눔이라 하고 있는데요. 오는 11월 11일 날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될 때 썰프레아를 나눔 드린다고 약속했었죠. 그래서 11월 11일 날 이렇게 썰프레아를 나눔을 드리겠습니다. 그 11월 11일 날 제가 나눔을 할 때 본 영상이 나갈 거예요. 그 영상에 사행시 예시는 사비 썰프로 하겠습니다. 10이 아니고요, 사비입니다. 삽도 아니고요, 사비예요. 그 며칠 전에 어떤 분께서 그 문자가 오셨는데 삽이 자연농원이시죠? <laughs> 막 이래가지고 삽이 아닙니다. 사비고요. 10이 아니고요. 10아 아닙니다. 사비예요. 사비. 사행시 예시로 댓글 넣어주시는 분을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7줄을 나눔을 드릴게요. 나눔이란 최고의 소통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나눔도 하고 또 분양을 통해서 우리 팔도강산 푸르게 푸르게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사비자연농원 썰프레아 나눔 기대해 주시죠. 감사합니다.